네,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입니다. 이 제목은 육에 속하면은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이해도 되지 않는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또 영의 귀를 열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사용할 사람을 어머니의 태중에 있기 전부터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또 사명을 주어서 일하게 하십니다. 이것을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예레미야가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부르심을 받아서 이 소명을 받았고, 사도 바울도 그렇습니다. 모세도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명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과 이 소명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는 확연합니다. 한 사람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직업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와 제사장으로 본격적인 활동을 하기 전에 상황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여기 본문에는 아이 사무엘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학자 요세푸스는 이때 사무엘의 나이가 12살쯤 됐다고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던 때입니다. 이 사무엘의 시기는 사사시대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자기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도 없었고 내 생각이 옳고 내 주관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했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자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그 예언의 귀를 들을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말씀하시고 때로는 세미한 음성으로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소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듣는 귀가 없어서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지만은 내 이야기만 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런 시간과 그런 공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으니까 어떻습니까? 사사시대마다 계속해서 그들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도와주고 나면은 편해지고 나면은 또다시 죄를 지었습니다. 그 결과 오늘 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으니까 오늘처럼 선지자가 많은 때가 없습니다. 다 나와서 내가 선지자라고 말하고 광화문에서 떠들어댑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교회가 무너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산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는 것에 저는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음성은 어떤 사람에게 들리는 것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음성은 준비된 사람에게 들립니다. 준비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을 두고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밤중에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때 사무엘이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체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일 잘 안다고 하는 엘리 제사장에 가가지고 당신이 나를 부르셨나이까 이렇게 물읍니다. 이것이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당시에 제사장도 있었습니다. 레위지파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아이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나는 것입니다. 왜 사무엘을 불렀느냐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의 기도와 소원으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어머니의 태중에 있어서부터 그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상 1장 10절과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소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길을 여호와께 드리고 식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사무엘의 인생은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을 향한 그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엘리 제사장의 수하에서 훈련을 받았으며 그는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사무엘은 영적으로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3장 2절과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못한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에 누웠더니. 제사장의 임무는 해 뜰 때부터 또 해가 질 때까지 금촛대에 등불을 붙여야 될 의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는 어둠 가운데 있었고 어린 사무엘은 빛 가운데 있었습니다. 제사장 엘리는 눈이 어두웠고 마지막에는 눈이 멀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궤와 있었다는 말은 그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제사장 엘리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기도도 하지 않고 그렇게 있었던 사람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찾으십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고 있다고 결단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 그 뒤부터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음성은 겸손한 사람에게 들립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불렀던 장소는 하나님의 궤가 있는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장소에서 그 사명자를 부르십니다. 모세는 가시떨기나무에서 그를 불렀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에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방법도 매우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저 같은 경우는 직접 음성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꿈과 환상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경우는 직접 음성으로 불렀다는 점입니다. 이 음성으로 불렀을 때가 가장 확실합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고 마음으로 세미한 음성으로 들었을 때는 내 생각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거기에 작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주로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도 대부분은 80, 90%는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마음이 말씀 안에 들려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이 말씀의 음성이 들리는 것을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음성을 듣고 싶다면 벌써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그렇고 나면 말씀이 있어야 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들리는 것이 사단의 음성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제가 신학교 동기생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전도사님, 제가 오늘 아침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던가요? 그랬더니 이 교회를 자신한테 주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바로 알아들었습니다. 전도사님, 사단의 음성을 들었네요. 이 하나님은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말하거나 교회의 소유에 관한, 본질이 아닌 소유에 관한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는 굉장히 저에 대해서 서운하게 생각하고 가까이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100% 이루어져요. 저에게는 살구나무 환상을 보여줬어요. 그 환상의 의미가 뭔지 아닙니까? 말하면 100% 이루어준다는 그 환상이에요. 그런데 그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그 교회를 줘야 되는데 그 교회가 없어졌어요. 반면에 개척교회를 하는 친구 목사님이 물질이 없어서 10,000원씩 매주 감사헌금을 한답니다. 그런데 어디서 10만 원이 생겼다고요. 근데 마음속에서 이걸 하나님에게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데 음성이 들리더랍니다. 네가 평소에 감사헌금을 하지 않니? 그 말을 듣고 자기가 얼마나 감동했는지 모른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내 일거수일투족 내 마음을 다 알고 있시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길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다는 것을 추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짜집기를 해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을 알고 계시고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는 귀에다 대고 말씀하시고 넘어지려고 했을 때는 분명하게 생각을 넣어서 그 위기를 넘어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자 사무엘은 엘리가 부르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이제 하나님께 들은 음성을 깨닫지 못하고 엘리에게 나갑니다. 오늘 본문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말씀을 판단하는 자가 아니라 순종한 종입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고백은 겸손하고 순종적인 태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듣는 자에게 말씀하시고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듣는다는 것은 귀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하시면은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겸손하지 않으면 이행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내가 판단해 볼게요. 그것이 나에게 이익이 되면은, 유익이 되면은, 할 수 있다면은 내가 그걸 하겠나이다. 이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이미 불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도 이런 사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몇 번이나 순종할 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직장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비전으로 너의 비전을 바꾸라고 했을 때 쉽지가 않았습니다. 아내는 1년만 더 직장을 다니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절대 순종했습니다. 목회를 잘하고 방배동에서 하고 있는데 경찰 선교 현장으로 가라고 할 때는 정말 죽음과 같았습니다. 지옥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누구도 모릅니다. 왜 모세가 애굽으로 다시 가라고 했을 때 그가 그렇게 힘들어했는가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뒤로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을 책임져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무 염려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에 맡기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음성으로 사무엘에게 임하셨습니다. 이 말은 이 세상에는 두 가지의 시간 개념이 있습니다. 크로노스의 시간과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시간이 크로노스의 시간이라면은 영적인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 카이로스입니다. 이것이 둘이가 접하는 순간 그것에서 공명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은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 부르시자 사무엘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순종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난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하나님의 계시가 계속 사무엘에게 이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미스바에서의 회개 운동을 일으켜서 영적으로 죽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이 살아나게 하였습니다. 사울과 다윗에게 기름 불러서 이제 새로운 통치 질서를 세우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았던 암흑시대에 빛을 비춰주었고 저들에게 소망을 주었고 위로를 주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은 너무 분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순수하지 못하고 욕심이 들어가 있고 두려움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들을 줄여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저는 제가 반포에 살 때 저녁 식사를 하고 나면은 기독교 방송을 들으면서 한강변을 걷기를 매일 습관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지점에 가면은 이 설교 말씀이 들리지가 않아요. 이 설교 말씀을 듣고 싶은데 전파가 방해해서 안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 위에 송전탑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방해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중요한 이유는 신앙생활이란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려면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말하는 음성을 사랑하는 사람의 음성을 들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걸 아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정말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위기에서 저를 구제해 준 적이 딱 3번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지 나와 관계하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의 중요한 이유를 저는 세 가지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인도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길을 잃지 않게 하는 영적 나침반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와 유혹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이사야서 30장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입니다. 우리는 그 길 위에 서 있는 사람이고 목사인 저는 그 길을 개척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길을 따라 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의 길을 갔습니다. 사도 바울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가라고 하는 대로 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시아 선교를 하고 싶었지만은 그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유럽 선교를 가라고 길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길이 좁은 길이고 그리고 소명의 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증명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그 말씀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지 분명히 알아차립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0장 27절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자를 양이라고 말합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른다는 것은 관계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단순한 신비 체험이 아니라 나는 주님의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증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짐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확증하게 됩니다. 심지어 그 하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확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하고 나면은 시편 기자의 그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28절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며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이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절대 순종합니다. 이런 찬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것은 성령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말라기 이후에 400년 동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말은 그 400년 동안 하나님의 임재가 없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나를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저의 이 설교가 여러분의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중요한 것은 딱 듣는 순간 완전히 나를 바꿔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죄에서 벗어나게 하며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식과 무지와 자아입니다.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자각하지 못하진 상태가 바로 위험합니다. 잘못된 인식, 편향된 지식, 이런 것들을 내 안에 있는 나를 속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무지입니다. 단순히 지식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진리를 보려 하는 마음을 닫힘을 의미합니다. 무지는 죄보다 더 어두운 것입니다. 그것은 회개를 막고 또 성장을 멈추게 합니다. 세 번째는 모든 싸움의 중심에는 내가 있습니다. 자아는 자기중심적 교만, 그리고 자만과 자기 의를 낳습니다. 그러므로 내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이 세 가지의 신앙을 가로막는 요소들을 창세기 1장 말씀과 비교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혼돈과 흑암과 그리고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안에 이 인식이 잘못된 것, 인식이 잘못되면 혼돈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면 혼돈하게 돼 있고 인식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흑암이 무지입니다. 그리고 공허함이 그 자아인 것입니다. 자아가 나로 충만해지게 되면은 공허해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속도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은 공허해진다고요. 그러면 사단 마귀가 들어와서 나를 공격해요. 성령으로 충만했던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고 불순종했고 공허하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무당을 찾고 공허함 때문에 그가 방황하다가 끝까지 사람 죽이려고 쫓아다니다가 자기 인생을 망쳤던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무엘은 그날 이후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전달하는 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사무엘의 인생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성령의 감동을 통해, 또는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목사도 영이 죽어있는 교인을 볼 때 가장 가슴이 아픕니다. 영이 살아나는 그런 성도를 볼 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이것 때문에 목회를 하는 겁니다. 목사가 교회 크게 세우고 숫자들 늘어놓고 그것에 만족하고 교만하고 자랑하기 위해서 목회하는 것 아닙니다. 단 한 명의 영혼이라도 거듭나서 여호와를 알고 그 여호와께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그분을 볼 때 무한한 기쁨과 감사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응답함으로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